내 것이 이렇다 저렇다 가타부타 해도 내 마음은 요동칠 필요가 없죠. 그냥 여러분들이 예, 단톡방에도 간혹가다 요즘에 이상한 글 올라가는 것도 많고 부정적으로 하는 것도 많고 또 회사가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만들어가는 과정에 서로가 협의해서 시정할 거 시정하고 보완할 거 보완하고 해서 우리 거를 같이 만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그냥 탓하고 부정 떨고 분위기 망치고 감정으로 대립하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절대 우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우리 회사에 정말 천하제일의 사나이 우리 김상기 회장 믿고 그냥 끝까지 꿋꿋하게 가시면 돼요. 그냥 많은 사람들은 이기적인 성향이 많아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함으로써 자기의 입지를 나타내려고 하는 게 너무나 강하죠. 그래서 이제 그 단톡방에 올리신 분들 어떻게 보면 교통 형사 출신이에요. 경찰관 출신인데 저도 소개받아서 아는 사람인데 병원에 입원했다가 너무너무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다른 쪽의 분위기를 보고 지금 그렇게 글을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제가 개인적으로 또 통화도 했는데 어떻게든 여러분들 절대 현혹당하지 마시고 미혹당하지 마시고.